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랜스포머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범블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블비는 이 제품인데요. 음, 북미 쪽에서는 트랜스포머 타이탄즈 리턴이었고, 일본에서는 트랜스포머 레전즈라는 상품군으로 출시되었던 범블비입니다. 어, 구입하는 방법은 미국 아마존이나 일본 아마존에서 범블비라고 검색을 하면 엄청 범블비가 많이 있잖아요. 어, 그 중에 잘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한화로 한 만 오륙천 원 정도 더하기 배송료 하면 아마 구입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국내에는 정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음, 판매 대행이나 뭐 그런 직구 업체를 통해서 구입하는 방법이 있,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수입해서 팔고 있는 사이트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그렇게 음, 트랜스포머 불모지인 대한민국에서는 <laughs> 주목받을 만한 제품이 아니니까. 이런 사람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사람이 특이하죠? 약간 콘헤드 대머리 같은 느낌의 어, 엑스맨 프로페서 X 같은, 사실은 약간 이 헬멧이 콘헤드 모양인 거고 이 사람인 거죠. 네, 갈색 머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초대, 초대 트랜스포머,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지원에서의 그, 음, 샘 위트위키 같은 존재인 스파이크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스파이크는 시리즈가 거듭되면서 이제 성인이 된 아저씨 스파이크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더 해보면, 특이하게 이 머리로 변형이 되는데, 미국판 포트리스 막시무스로 합체를 하는 이 머리가 어, 잘 모르겠어요. 그, 그 타이탄즈 리턴 버전에서는 포트리스 막시무스라고 어, 트랜스포머 중에 가장 큰 트랜스포머, 아니지, 가장 큰 트랜스포머는 유니크론이겠네요. 뭐 그런 이야기 별로 재미없죠. 예.
음, 그래도 이야기하겠습니다. 트랜스포머 중에는 실제 제품으로 가장 큰 제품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던가, 어, 메트로플렉스하고 그 다음에 포트리스 막시무스가 있는데, 그리고 공룡 모양으로 생긴 트립티콘이라는 제품도 있고, 그건 좀 작지만, 어, 아무튼 트-, 포트리스 막시무스는 일본판과 미국판이 있어서 미국판에는 이 사람 스파이크 아저씨가 이렇게 엑셀 슈트라고 하는 이 슈트를 입고 변, 변신을 해서 head-on 해서 로봇, 로봇이 트랜스포머가 된 다음 그 트랜스포머가 한 번 더 head-on해서 초거대 로봇 포트리스 막시무스가 됩니다. 음, 국내에 정발된 제품도 있어요. 십칠만 원 정도에 지금도 아직 판매를 하고 있는 거대한 그 포트리스 막시무스가 있는데, 거기에는 스파이크가 아니라 에미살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뭔가 급조된 듯한 설정의 헤드마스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얼굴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쪽 조형이 더 애니메이션틱한 것 같습니다. 음, 꽤 잘 만들어진 모양새이기 때문에 포트리스 막시무스를 가지고 계신 분은 이 머리를 한번 구입해보는 건 어떠실지요. 판촉사원 같네요. 음, 그래서 저는 음, 됐어요. 음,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바로 이게 오늘의 주인공 범블비. 일본에서는 범블이라고 하나 봅니다. 음, 폭스바겐 비틀 형태를 하고 있는 범블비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전 지원 애니메이션 쪽 범블비는 폭스바겐 비틀 형태를 거의 흡사하게 따라오고 있는데, 그거 이번에 새로 나오는 영화 있잖아요. 트랜스포머 어, 범블비. 그게 트랜스포머 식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범블비, 거기에 나오는 범블비도 아마 비틀, 비클로, 비클 형태가 폭스바겐 비틀 형태인 모양인데, 아니면 어쩔 수 없지만 일단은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말입니다. 이건 비틀 형태가 아니죠. 상당히 어, 장난감 자동차 같은 음, 그런 형태의 자동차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약간 유니크한 이런 거죠. 이런 포름을 가지고 있는 폭스바겐 범블비가 많이 있는 가운데 이 녀석만 장난감 형태의 자동차인 겁니다. 음, 오히려 더 실망스럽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본넷도 열립니다. 물론 변형 때문에 이 부분 판넬이 열리는 것 뿐입니다만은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돌리는데 이렇게 까가, 까가 이렇게 뚜껑을 열고, 아, 이건 안 열어도 돼요. 음. 그런 약간 그런 버릇이 있어요. 리뷰하다가 약간 이런 설명이 잘 안 되는 것 같다 싶으면 리뷰를 던지는 이런 버릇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음부터는 조심해야지. 어, 변형을 시키려고 하네요. 변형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 사람 헤드마스터를 파괴적인 트랜스포머의 파괴자 스베테노 트랜스포머 하카이스르 가면라이더 디케이드 같은, 같은 인물입니다. 저는. 짠. 이거, 이거 보세요. 이게 잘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거. 음. 잘 떨어지는 주제에 되돌려 놓기는 약간 힘든. 그리고 이게 잘 빠져요. 음, 이것도 그런 느낌의, 어, 약간 헐거운 느낌? 약간 이렇게 열다 보면 각도 조절에 실패해서 튀어나오는 이런, 어, 그런 정도의 그겁니다. 이렇게 태워줄 수 있습니다. 뭐, 음. 이번에, 어, 이, 지금은 파워 오브 더 프라임으로 시리즈가 넘어갔지만 이전 헤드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렇게 vehicle에 태울 수 있는 기믹이 있어서 완전 변형은 아니게 되었습니다만 그래도 재밌는 면이 있었어요. 이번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굳이 이런 곳에 댓글까지 남겨주시진 않으실 분들이 아마도, 어, 파워 오브 더 프라임 완구를, 어, 가지고 놀, 뭐라고 해야 하나, 즐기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솔직히 파워 오브 더 프라임 좀 그, 좀 그래요. 저는, 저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헤드마스터까지가 그나마, 어, 수용 가능한 범위였던 것 같습니다. 이상하잖아요? 이상한. 뭔가 변형 합체에 사용되지 않는 이게 완전히 남는 그런 면이 좀, 음, 그리고 고대 프라임 같은 이상한 설정 끄집어내서 막 추가 무장 한 개씩 이렇게 만들고. 자, 범블비, 음, 범블비 변형 완료. 작, 작고, 뭐, 뭐라고 했더라? 음, 자, 작고 노란 친구입니다. 어깨 부분은 그대로 변형이 안 되는 매우, 매우 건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보면, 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이런 부분 보면 클리어 파츠가 그대로 보이는 관절이에요. 이 제품은 이 노란색 파츠가 전부 하늘색 클리어를 사출해서 거기에 노란색만 도색을 했는데 관절 부분은 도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관절인데 클리어로 되어 있는 어색한 이런 느낌이지만 너무 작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신경은 쓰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약간 좀, 음, 신경이 쓰였던 점이라고 하면 은근히 잘 못 선다는 느낌이 있어요. 발이 이렇게 넓잖아요. 이 정도 발 크기에서 나오는 접지력이 아니에요. 뭔가 약간 좀, 음, 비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이 다리 관절이 이렇게 약간 역각 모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포즈를 잡기가 좀 어렵다고요. 이러, 이렇게 대각선으로 넘어지는 패턴이 꽤 많죠. 음, 머리도 돌아가고, 이 부분은 비클 형태일 때는 이렇게 되어 있던 게 이중 힌지로 되어 있어서 한 계단 더 접어서 이렇게 끼우는. 음, 옛날 트랜스포머 같은 경우는 뭐 옛날엔 다, 옛날에도 좋은 제품은 많았지만 뭐 최근 트렌드라고 하면 어떻게든 싸게 만들려는 이런 욕심 때문인지 <laughs> 모르겠지만 이게 이렇게 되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끼워지는 이런 설계가 많다고 생각했는데 한 번 더 이렇게 접어 넣게 해주는 이런 배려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만 무기가 없어요. 무기 없고 뭐, 뭐 이 사람이라도 들면 좋겠지만 안 끼워지네요.
음, 그렇게 해서 오늘은 범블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어, 정확히는 트랜스포머 레전즈 범블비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음, 뭔가 두서없이 이야기를 하면서 제대로 된 소개가 안 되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지만 오늘은 오랜만에 해보았습니다. 음, 음, 음. 썸, 썸네일은 어떻게 하지? 한 뭐 이런, 이런 느낌으로 해볼까? 썸네일 따로, 따로, 따로 촬영하는 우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이제부턴 영상에 나오는 스크린샷으로 썸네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 정도면 괜찮겠지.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다음 시간이 있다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구독, 그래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고요. 바이.